스미스코 그린롤러 땅다짐기 판매합니다. 구매 문의 공일공 사사일이 오삼팔삼. 판매 물품 스미스코 그린롤러 땅다짐기 판매합니다. 장비 위치 충남 금산. 판매자 금산 종합농기계 이경태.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문제없이 시동 잘 걸립니다. 그린롤러는 골프장 코스관리나 개인 정원 잔디관리 하실 때 유용한 장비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사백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사사일이 오삼팔삼. 용도에 맞으신지 확인하시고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바로 가져가셔서 쓰셔도 될 만큼 상태 좋습니다. 오셔서 보시고 시운전 권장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